네, 하나님 말씀 창세기입니다. 이 장이에요. 우리가 잘 안 보는 구절이라서 한 번은 우리가 이 축복은 또 회복해야 되니까 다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어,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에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셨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들에는 초목이 아직 없었고 밭에는 채소가 나지 아니하였으며 안개만 땅에서 올라와 온 지면을 적시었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와 동산을 적시고 거기서부터 갈라져 네 근원이 되었으니 첫째의 이름은 비손이라. 금이 있는 하윌라 온 땅을 둘렀으며 그 땅의 금은 순금이요 그곳에는 베델리엄과 호마노도 있으며 둘째 강의 이름은 기혼이라. 구스 온 땅을 둘렀고 셋째 강의 이름은 힛데겔이라. 앗수르 동쪽으로 흘렀으며 넷째 강은 유브라데더라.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 말씀을 집중해서 읽으시면 치매도 <laughs> 예방될 줄 믿습니다. <laughs> 집중의 비밀. 예, 숨이 찼어요. <laughs> 에덴 동산의 축복과 이십오 응답인데 제목입니다. 어, 에덴, 에덴은 어, 하나님이 처음 두신 축복의 동산이잖아요. 이 안에 있었다면 우리는 절대 문제가 없는 인생을 살았겠죠. 그래서 모든 축복, 어, 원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축복, 이것이 에덴에서 시작됐다면 또 반대로 모든 문제가 발생한 장소 또한 에덴입니다. 여기에 사단이 공격했던 장소이고요. 여기에 아담과 하와를 공격한 사단으로 인하여서 또 우리 인간에게는 모든 문제, 근본 문제가 또 시작된 곳이 에덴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 에덴의 축복과 이십오 응답이라는 말씀을 오늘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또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시려고 이 말씀을 주셨을까? 우리 가정과 또 가문, 후대, 그리고 구역 모두가 함께 이 응답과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목이 또 강단도 이십오 응답의 시간표 같이 나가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과 축복이 우리는 절대 불가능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절대 가능이라고 하십니다. 그게 바로 이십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이 응답을 찾아 누려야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우리는 늘 접하고 있는 이제 그 시대의 문제가 삼 단체 문제고 프리메이슨이나 유대인, 뉴에이지 문제잖아요. 근데 이 모든 문제가 창세기 삼 장이고 육 장이고 십일 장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건, 사고 아니면 일들, 그리고 또 막 그 여러 가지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 모든 배경이 또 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입니다. 그래서 아, 정말 우리가 이것을 영적인 눈으로 보는 자와 못 보는 자에게는 엄청나게 큰 차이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모든 시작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은 에덴 동산의 축복인데 또 이 사단의 모든 시작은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을 믿지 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모든 축복을 놓치도록 인간을 속입니다. 그래서 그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에덴의 축복은 하나님의 형상 가진 자에게 하나님 주신 축복인데 그 생기를 그 코에 넣어주심으로 산령이 됐다. 오늘 성경 말씀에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바꿔서 아담과 하와를 속인 게 내가 하나님처럼 되는 거야. 그러면서 정말 선악과를 따먹게 속였죠. 그러면서 시작된 뉴에이지. 이게 미국의 사상이잖아요. 기본적으로 깔려있는 사상. 그래서 오늘 청년 예배 때 동영, 우리 영상을 하나 보여주셨는데 어, 목사님들이 강, 그 나라를 위해서 기도할 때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안 된다고 막 이렇게 어, 하니까 이제 어떤 목사님 한 분이 끝까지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했는데 많은 사람들에게 지탄을 받거나 공격이 온 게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후원의 글이 막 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게 모든 종교를 믿고 있는 다양한 다원주의 사상 속에 있는 사람들 앞에 오직 예수만 길이라고 하면 안 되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거죠. 그게 바로 뉴에이지 사상입니다. 이게 성경의 강대국의 베이스에 깔려있는 사상이고요. 그러면서 또 똑같이 네피림 접심운동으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 속에 파고들어 있는 게 또 창세기 육 장인데 바로 프리메이슨 조직이잖아요. 그러면서 또 여기에 또 계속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도록 바벨탑을 쌓게 하는 유대의 사상, 이런 것들, 창세기 십일 장 이런 것들이 결국은 성경의 강대국 그 모습 그대로 지금도 똑같이 강대국을 장악하고 있고 일어나고 있는 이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서론에 주의할 것 네 가지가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와 사람, 일, 응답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우리는 기도응답 받기를 굉장히 소원합니다. 굉장히 기도응답 받고 싶어 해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는 기도응답을 받으려면 세 가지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생각과 마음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 형상과 하나님이 주신 힘, 그게 바로 생기인데, 이 세 가지가 하나가 되어서 우리에게 따라오는 게 기도 응답인데, 가장 중요한 거는 생각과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고 하십니다. 어, 보좌와 보좌의 축복과 하나님의 형상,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하나님 자녀에게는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영원히 함께하는 비밀이고 변치 않는 건데, 우리는 마음과 생각은 수시로 바뀌고 열두 번도 더 바뀌잖아요. 그래서 중요한 게 생각과 마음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는 좀 정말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그런 기도 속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드려야 되는데, 여기 일 번에 나 보면 옛날 그대로의 내 생각 잡혀 있으면 보좌의 축복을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도 사복음서를 통해서 바꿀 거, 버릴 거, 또 뭐죠? 찾을 거, 또 누릴 거 얘기하셨잖아요. 그 정말 우리가 그 사복음서에 그대로 주셨습니다. 그 사람, 사람의 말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절대 속으면 안 된다. 하나님 말씀 아니면 절대 믿지 말라고 하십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에 잡, 잡힐 때 있고 사람 때문에 잡힐 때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만약에 누가 안 왔어요 그러면 저 사람 왜 안 왔지? <laughs> 저는 위치가 뭐 때문에 시험 들었나, 아니면 무슨 사건이 생겼나, 사고가 생겼나. 근데 요즘은 그런 생각 안 하고, 아, 기다릴 수 있는 힘, 끝까지 어, 왜 무엇 때문에 못 왔을까 기도하면서 배경을 놓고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기도하고 있으면요 답이 다 있어요. 근데 막 먼저 막 설레발을 쳐갖고 막 하면은 굉장히 웃기는 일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진짜 이런 거 사람의 말에 우리가 이렇게 속지 말고 진짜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기도하며 인도받는 자는 그런 상황과 상관없이 기다릴 수도 있고 힘도 있고 그리고 거기서 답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기도는 하지 않고 안 되는 일만 자꾸 합니다. <laughs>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래서 응답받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것을 믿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집중할 때 보좌의 축복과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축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축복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겠습니다. 어, 두 번, 첫 번째 보시면은 잃어버린 에덴 동산의 축복을 이제 회복해야겠다. 이 이십오의 응답을 받으려면. 그래서 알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그 축복과 형상 회복의 가장 우선인데요. 여기 첫 번째 보시면 에덴 동산의 축복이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부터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우리 하나님 형상대 창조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다스리는 에덴 동산의 축복을 주셨는데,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에덴 동산의 축복을 놓치면서부터는 우리에게 자꾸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여기 그림도 나와 있는데 그 창세기 삼 장에 대해서 우리가 모를 때는 그 앞에 쪽에 보면은 그 잘 안 보이시죠? 이것을 몰랐던 이스라엘에게 주위 나라를 나라들은 전부 방해가 되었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 모든 조건이 문제가 되고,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 육안만 밝아진 상태다, 이런 말씀을 그림에 보면 있는데, 어, 이스라엘이 지정학적으로 보시면 그 막 굉장히 공격하는 그런 나라들이 많았어요. 위에는 아수르가 있었고 옆에는 또 아라비아가 있었고 또 밑에는 애굽이 있었고 막 쌓여 있는 사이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있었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보면은 이 육적인 눈이 어두우면 어 뭐죠? 그러면 육안만 밝아지고 영안이 어두우면 아, 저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언제 침공할 거야, 뭐 할 거야 막 이러면서 늘 마음에 막 그런 두려움과 뭐 그런 어려움이 늘 가득 차 있는데, 이 창세기 삼 장 문제 사건 이것을 알 때는 거기 보시면 모든 것은 선교의 길이 되었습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안이 열려서 아, 저것은 저 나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세계복음화를 하기 위한 우리의 길이고 발판이다 라고 눈을 크게 뜨면은 오히려 그 현장을 통해서 넘어서서 그 현장을 살리는 자로 우리가 세워지는 건데, 그것을 모를 때는 우리가 또 이렇게 눌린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의 회복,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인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잖아요. 영적인 힘이 있으면은 공격해 와도 문제가 절대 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 주신 답을 가지고 또 그 현장을 이미 뱀의 머리를 내가 상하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 예언 그대로 성취되고 그 현장을 꺾는, 그 뱀의 머리가 깨졌다는 말은 권세가 꺾였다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오히려 우리가 그 현장을 살리는 가장 축복된 그 에덴을 회복하는 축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 우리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두 번째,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세 가지 근본에 집중을 해야겠습니다. 이게 바로 응답 집중인데요. 어, 또 그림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보좌의 능력이 나오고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세 가지 근본, 이게 아홉 가지죠. 그리고 삼시대 살리는 증거, 우리가 삼구삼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게 삼구삼 기도인데요. 우리는 처음부터 기도했던 게 우리 이제 삼구삼 기도 중에 뭐 이십만, 사십만, 일천만 제자 놓고도 기도하고 이것을 위하여서 다섯 가지 힘을 놓고 기도하고 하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가 그 믿고 따르고 인도받는 성삼위 하나님의 영은 눈에 안 보여요. 그런데 우상 숭배하는 자들의 영은 보여요. 그죠? 눈에 보이는 것을 믿고 따라가고, 물론 또 이렇게 안 보이는 영의 세계도 있는데 악령의 세계도 있죠. 근데 사람들은 주로 우상화된 것들을 따라가는데 우리는 성삼위 하나님의 영, 그리고 또 눈에 안 보이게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역사하시는 그 축복, 이게 바로 보좌의 능력입니다. 그게 우리에게 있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이게 있단 말이죠. 이거는 영접한 순간에 주어지는 거고 성령께서 내주하시는 순간에 완전히 우리의 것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믿음 가지고 나아갈 때 그때에 하나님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 능력을 또 세 가지 근본을 집중할 때 요게 바로 어디서 이 축복을 주, 받을 수 있냐면 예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강단을 통해서 어, 이십오 응답의 시간표를 누리는 그런 말씀을 주셨는데 과거, 현재, 미래, 과거, 오늘, 미래 말씀 주셨잖아요. 다 그리스도 안에 끝났잖아요. 그 끝난 사실 앞에 우리가 서 있는 겁니다. 그때에 주일 예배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 듣고 따라가는 자로 우리를 세우시고요. 그러면서 삼시대 살리는 증거까지 주시는데 이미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 세상 공중것이 따르는 그 죄의 종, 그 불순종의 그 현장에서 우리를 해방하셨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함께 일으키신다고 약속하신 과거, 현재, 미래 다 끝났잖아요. 그래서 그 사실을 붙들고 삼시대 살리는 증거 속에 우리가 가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세 가지 근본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보좌의 능력 아홉 가지가 어, 세 가지 근본에 들어오게 되고 삼시대 살린 증거가 세 가지 근본에 나타나 우리 자신이 증인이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에게 축복이 내게 응답으로 오고, 그리고 또 우리는 나만 누리는 게 아니라 또 전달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게 임하는 에덴의 축복, 하나님께서 신분권세 배경을 주셨는데 어, 이것이 내가 누려지면요, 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마음과 생각이 바뀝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현재의 나의 상태가 현실이 바뀌었냐? 절대 바뀌지 않았고 똑같아요. 환경은 똑같고 상황도 똑같고 문제도 남아있는데 불구하고 중요한 거는 내 마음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게 영안이 열렸다, 육안이 열렸다 두 가지 차이거든요. 영안이 열린 자가 생각 마음이 바뀌었을 때는 이게 어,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가는 힘이 이 안에 들어오는 거죠. 그게 보좌의 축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눈에 안 보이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걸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불신자들에게 복음 전하면 어, 진짜 이 복음을 듣고 이 길밖에 내가 답이 없다고 생각하고 믿고 영접한 사람들의 눈빛을 보시면 다르잖아요. 힘이 있어요. 그리고 삶이 달라져요. 그건 뭐예요? 들어갔다는 거잖아요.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한다는 증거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현장에 바뀌게 하시니까 우리가 현실이나 문제에 속거나 우리가 낙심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이 축복이 우리의 삶 속에 그대로 나타나게 하시는데 이게 바로 에덴의 축복입니다. 에덴의 축복이 그 에덴 동산이 그대로 모양 그대로 회복되는 게 아니라 우리 내면에 임재하시고 회복되는 역사와 축복인데요. 삶에 그동안은 나는 혼자인 것 같고 아무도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도 없는 것 같고 나는 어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with 임마누엘, Oneness, 뭐 모세가 죽고 나서 여호수아가 갈 때도 내가 너와 그 모세와 함께 했던 내가 너와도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주신 것처럼 그 하나님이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with, 그리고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고 Oneness 모든 것에 함께 하시는 이 축복과 응답이 그때에 내 마음과 생각이 바뀌었을 때 주신 응답이고 축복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어, 우리 삶 속에 증거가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것 가지고 우리는 현장에 증거를 가진 증인으로 서는 겁니다. 그래서 내 현장에 임하는 에덴의 축복, 나, 내게 임한 축복, 에덴의 축복이 결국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거잖아요. 나의 행복이 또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지는 그런 증인으로. 그래서 네 강의 근원에 아담을 두셨던 것처럼 우리의 업이 에덴의 네 강에 있었잖아요. 아까 성경 읽었잖아요. 그, 그런 그, 그 현장에 어머 원래 모든 문명과 모든 것들의 근원이 강을 중심으로 나오는 것처럼 강이 그렇게 중요한 건데 생명과 연관돼 있죠. 근데 내 업이 경제 정복과 세계 정복의 근원이 예, 있게 된다. 그래서 이게 바로 전도의 축복으로 연결된다고 하십니다. 그것이 곧 에덴의 근원이 회복되는 것인데 우리에게 이 에덴이라는 단어를 주셨습니다. 그 에덴의 축복을 회복하는 그 비밀을 이제 오늘 이제 사실적으로 누려야 되겠는데 언제 우리가 누리냐? 어, 항상 그때그때 우리가 드려야 될 예배가 있어요. 물론 강단 예배 열한 시 가장 중요하죠. 그 오전에 뭐 청년 예배 있어요. 그리고 또 뭐 또 우리 태영아 예배도 있고 지금은 무슨 예배죠? <laughs> 예. 또 다음 뭐가 있죠? 계속 있어요. 그죠? 여러분 또 우리 산업인 중직자분들은 산업 예배 좀 드리고 오셨어요. 산업에 반짝반짝 눈이 좀 빛나셔야 되는데 <laughs> 그렇게 그때 그때 하나님께 드리는 그 예배가 있어요. 그때 내가 그 예배에 집중하고 은혜 받는 게 가장 중요하죠. 언제든지 간에 예배 드리는 그 시간에 그 자리에 내가 하나님께 그 말씀에 그 예배에 집중할 때 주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잖아요. 그 힘이 결국은 나를 에덴을 회복하는 힘을 주시는 축복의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이십사입니다. 이십사가 어려운 게 아니라 바로 그게 이십사예요. 그러면 그 예배 통해서 내가 누리고 있으면 우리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데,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 할 수 있는 응답과 축복을 주셔요. 그리고 내가 한 게 아니라 되어져 있습니다. 그게 이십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한 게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이제 축복을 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잡을 언약이 결국은 어, 이십사, 이십오에 따라오는 게 뭐가 있습니까? 순서대로 영원이잖아요. 그냥 이십사 예배 축복 누렸는데 이십오 절대 불가능에 절대 가능으로 연결됐고, 따라오는 게 영원의 응답. 나를 통하여 또 다른 사람들이 세워지고 증인으로 영원의 작품이 나오는 거죠. 이 응답과 축복을 우리가 누려야겠죠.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손녀딸을 데리고 차를 타고 오래 갈 때가 있어요. 때로 별로 없지만 어떤 뭐 교회 올 때라든가 그러면 차에 타자마자 하는 말이 있어요. 할머니 다윗 얘기요. 아, 숨 쉴 새도 없이 다윗 얘기. 그랬다가 다윗 얘기 끝나죠. 그러면 그 다음에는 뭐 야곱가에서 또 또 그 다음엔 이제 계속 이제 발전해갖고 지금은 라합 얘기해달라고 그러고, 그리고 또 누구죠? 그 오바댜. 그래서 얘가 뭘 알고 물어보나. 계속 중직자 이름을 달달달달달 해가지고 지금은 제가 이렇게 계속 잘할 수 있는 거는 늘 했으니까 다윗 얘기, 야곱과 에서 얘기 해주다가 이제 막 이게 오바댜도 넘어가고 라합으로 넘어가니까 그 아이 수준의 정확하게 언약 전달을 해야 되니까 이게 고민이 되는 거예요. 그냥 막 말해줄 수가, 막 말하다 보니까 제가 이상한 말도 막 하더라고. 왜냐하면 아이 수준으로 내려갔다 올라갔다 막 이러다 보니까 이상해지더라고. 그래서 아, 이거 좀 내가 좀 정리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라합이, 라합 얘기가 나왔으니까 라합이 헌신을 했어요. 붉은 줄 하나 매달고 했는데, 근데 이 영원한 응답을 누렸잖아요. 그때 이 라합이 정탐꾼 숨겨줬고 붉은 줄 달았고 요거 한 가지 한 거밖에 없는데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지금까지 영원히 자기 이름이 기록될 줄 알았을까요? 몰랐잖아요. 그런데 그 순간에 자기가 들은 소문이 있어. 그게 복음이잖아요. 내가 살 길이 이거밖에 없어. 그래서 정탐꾼 숨겨준 거고, 그리고 붉은 줄을 내린 건데, 그런데 그 응답을 받았잖아요. 그 엄청나게 큰 응답이 그리스도의 계보에 올라가는 여인이 됐잖아요. 그렇게 엄청난 응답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행동을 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하는 일이 그런 겁니다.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작은 일이에요. 그리고 예배 집중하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따라오는 게 이십오고 영원입니다. 이런 응답과 축복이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그 강단 말씀이 그대로 이십오 응답의 시간표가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한 주간 되시고 강단을 통해서 행복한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영적 사실을 알게 하시고 또 영적인 눈을 열어주시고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성령 충만을 누리고 정말 예배 속에 집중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영적 상태가 준비된 만큼 보좌의 축복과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응답이 우리에게 또 주어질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보고 우리 과거, 현재, 미래 모든 것 다 끝났음을 확신하며 이제는 그 그리스도 언약 붙들고 나아가는 모든 현장이 오직이 되어지게 하시고 따라오는 유일성의 축복과 또 재창조의 응답 속에 저희들 들어가게 하시고 이십사, 이십오 영원에 따라오는 참된 응답과 축복 가지고 현장에 증인되도록 주님 저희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